아, 이쪽도 왠지 그
달래.
음.
산나물 고수의 느낌이 나는데. 아이고, 어머니
네.
예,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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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좀 들어가도 될까요?
네, 들어가 보세요.
네네네. 어, 어머니도 앉으세요, 어머니도 앉으세요. 여기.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네, 앉으세요.
예.
<laughs>
야, 여기도 종류가 굉장히 많아 보여요.
예, 많아요.
몇 종류나 있는 거예요?
이 뭐, 어, 종류는 아마 한 백 가지는 돼요.
백 가지?
예.
그렇게 안 돼 보이는데?
백 가지요?
아이, 그거는 이제 살짝 이제 공갈 떨어가지고 백 가지지 뭐.
아, 예, 예.
<laughs>
아, 약간 원조, 원조 엠에스지를 또 여기다 이렇게 쳐주시네.
어, 어, 어. <laughs>
예. 근데 보니까 요거, 요건 더덕이고.
아이, 도라지.
아, 도, 도라지.
가만히 있으면 이도 나가지. 참.
어, 요거 달래 아니에요?
달래.
달래는 근데 보통 저기 봄에 나오지 않나요?
오.
아니야, 가을에 나오는 달롱어는
예.
음.
맛이가 좋아가지고 사오만 준대. 우리 딸이 있는데 좀 잘해주라고.
사,
어,
아, 사위 만든다고?
아, 따님 있으세요?
어. 아이고, 딸이 일곱이야.
어, 그러면은 저기 결혼 안 하신 따님.
아이고, 있지.
그럼 저 주시면 되겠네.
아이고, 그러면 사회하면 되겠다.
그러니까, 그러니까.
<laughs>
아, 나 정선, 나 오일장 너무 잘 왔다. 아, 너무 잘 왔다.
장가 가게 돼서.
에, 장가 가야 돼요.
장가 가야지.
아직 총각이어가지고.
아이고,
예.
꼬라지가 안 되겠다. <laughs>
아, 그러면은 여기 장사하신 지 얼마나 되신 거예요?
장사한 지는 내가 스물일곱 살부터 했어.
아, 그러면은
아유,
요 자리 하는 데는 한 삼십 년.
그러면 삼십 년. 어쨌든 전체적으로는 한 사십삼 년.
네, 네, 네.
오래 하셨구나.
와, 오래 하셨네요.
오래 했어요.
야,
그럼 이 주변 사람들 거의 다 알겠네요.
아니, 다 알죠.
어, 어때,
완전 그 단골이 엄청 많으실 것 같아.
어때 뭐 친구처럼 지내겠습니까?
예, 많아요. 예, 예. 한 집 식구처럼 친구처럼 뭐 동생 같고 엄마 같고 뭐 이렇게 지내요.
어,
다.
그래요?
와, 아니 어떻게 한 자리를 삼십 년 동안 지키실 수 있었던 거예요?
예. 나는 찰그마리처럼 떠날 줄은 모르거든. 그 자리를 지키는 사람이기 때문에 못 떠나거든.
야, 못 떠나시고.
내가 죽어야 떠나지. <laughs> 그리고 정선에는 홍보가 잘 돼가지고 어, 경치 좋고 인심 좋고 홍보 어, 잘해가지고 손님들 많이 오시고 또 딴 데서 손님 많이 오시기 때문에 또 장사가 되는 거야.
어, 음, 어. 아, 그러니까 여기로 오면 물건도 살 수 있고, 공연도 볼 수 있고, 그러고 관광도 할 수 있고, 그것 때문에 이게,
어, 예. 네, 네. 예, 예, 다 있어요. 코스가 다 있어가지고 아주 좋아요.
아, 예.
예, 예.
정선 살아보니까 어때요?
좋아요.
뭐가 좋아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막은 이렇게 살아본 결과에 인심이 좋아.
네.
인심이 좋고, 인심도 좋고, 또 사람들이 좀 순하고, 예.
아, 인심이, 어, 인심이 좋고, 순하고, 어,
그래, 오시는 손님들마다 편안하게 해주고,
음.
편안하게 해주고, 이야기도 잘하고, 어머니 말씀도 잘 들어주고, 말 잘하면 자- 잘 웃어주고.
예. 그렇기 때문에 얘기도 잘하고, 아이고, 말 잘 들어줘. 예. <laughs>
그러니까. 그리고 저기 정선이 왜 정선인지 아세요?
어.
그 정이 정정자예요. 정이 많아서 정선이거든.
어. 정, 맞아. 정이 많아,
아, 예.
그러니까.
여기는. 정이 진짜 정든 고향이야, 여기가.
예. 그러니까 손님들이 오잖아요.
응.
그 사람들을 이렇게 확 휘어잡는 이렇게 그런 비법 같은 거 있나요?
응. 그런 게 있지.
어떤, 어떻게 하세요?
아이, 손님들 살 손님과 안 살 손님과 한번 딱 보면 알지.
아, 딱 보면 알아요?
아이, 그렇지.
그럼 살까 말까 한 사람은 어떻게 하면 딱 사게 할 수 있어요?
그런 사람은, 그런 사람은 갔다 있다 오세요 하면은 좋은 소리로 갔다 있다 또 오세요 하면은 네 하고는 갔다 또 돌아서 와요.
예. 아, 오히려 땡기지 않고 보낸다.
예, 예, 예. 예, 보내요. 예, 손님이 왔다 간다고 물어보고 뭐 안 사고 이러면 욕하고 이러면 안 돼.
예.
그 사람을 편안하게 이따 또 오세요 이러면 이 사람이 갔다가 미안해서도 또 한 바퀴 돌고 나를 찾아와.
아, 예. 음. 음.
그럼 아유 고맙습니다 하고 또 팔고 다음에 서비스 뭐 한 개라도 더 주면 아주 더 고맙다 하는 거야. 돈을 떠나서 사람이 안 그런가, 그지?
그러니까요.
And I think to myself, what a wonderful world.
명사십리가 아니라면은 해당화는 왜 피나.